아리랑 다섯, 여섯. 자, 여기 한번 읽어볼게요. 운동 시작. 운동 어떻게 해요? 자, 그래서 여럿이 지금 하니까 더 열심히 해야 될까요? 진짜 많이 해야 될까요? 진짜 많이. 자, 음악 틀어주세요. 다시 한번 처음부터 다시. 기다려봐요.
아리아리 쓸쓸히 아라리요, 아리아리 고개로 넘어간다. 아주파리 정자는 구경자리, 살구나무 정자로만 만나보세.
앞으로. 뒤로.
아리아리 쓸쓸히 아라리요, 아리아리 고개로 넘어간다. 열나는 콩밭은 왜 열고, 아주라리 공배는 왜 여는가.
뒤로. 아리 아리.
아리아리 쓸쓸히 아라리요, 아리아리 고개로 넘어간다.
자, 우리 대학생분들 즐거우세요? 자, 펀펀하게 살자. 정말로요? 펀펀하게 살자. 오케이? 자, 그러면 한번 웃어볼 건데 십이지장이 그거 중에 웃자고 했어요. 자, 발 누르고 돼지 돌리면서 웃음 발사.
고개가 주먹질 짓고 정들리 고기만 기다린다. 아리아리 쓸쓸히 아라리요, 아리아리 고개로 넘어간다. 아리아리 쓸쓸히 아라리요, 아리아리 고개로 넘어간다.
자, 위로 박수. 자, 음악 꺼주시고요. 자, 그대로 앉으시면 안 돼요. 호흡할게요. 후, 한 번 더. 후.
자, 여기 심장 두드리고. 자, 호흡할게요. 후. 한 번 더. 후. 자, 뒤에 의자 보시고 조심히 앉으세요. 조심히, 조심히 자리에 앉으세요. 조심히 자리에 앉으세요. 자, 심장 두들겨주세요. 가슴. 제가 더 힘들어 보이죠? 예. 자, 이렇게. 아이고, 잘했어, 잘했어. 시작. 잘했어, 잘했어, 잘했어. 잘했어, 잘했어, 잘했어. 자, 배도. 잘했군, 잘했군, 잘했어. 잘했군, 잘했어. 자, 허벅지. 잘했군, 잘했군, 잘했어. 잘했군. 바깥에도. 잘했군, 잘했군, 잘했어. 잘했군, 잘했군, 잘했어. 다시 한 번. 후. 한 번 더. 한 번 더. 후. 한 번 더. 후. 자, 오늘 진짜 많이 웃었죠? 네. 옆 사람 봐봐요. 이뻐졌네, 안 이뻐졌네. 아유, 이뻐졌네. 그죠? 예뻐졌죠? 자, 이 상태에서 식사를 바로 하시면 안 되니까 좀 더 두들길게요. 자, 목이 쉬었어요, 제가. 그죠? 자, 다시 한 번. 후. 심장 두들기면서, 아니, 배 두들기면서. 이거 굉장히 중요한 활동이라고 제가 늘 얘기하죠. 웃음 치료하고 나서 바로 식사하시면 안 돼요. 자, 두들겨주세요. 저하고 같이 이거 활동을 하고, 자, 허벅지 안쪽에도 밑으로 쓸어 내려주세요. 잘했어, 잘했어. 잘했어, 잘했어. 자, 팔도. 잘했어, 잘했어. 바로 내려가서 식사 바로 하시면 안 되니까 저랑 이 시간 충분히 풀어주시고 가셔야 돼요. 잘했어, 잘했어. 잘했어, 잘했어. 자, 몸을 만져주세요. 몸을 만져주시고. 자, 호흡 한 번 더. 한 번 더. 한 번 더. 자, 눈을 한번 감아보세요. 자, 눈을 감고 호흡 한번 한번 할게요. 등 기대시고, 등 기대시고, 오늘 많이 웃었기 때문에 이거 꼭 하셔야 돼요. 등 기대시고, 눈 호흡할게요. 들이마시고, 후. 눈 감으시고, 자, 등 기대시고, 호흡 들이마실게요. 한 번만 더 할게요. 깊게. 자, 저를 보세요. 자, 오늘 즐거우셨어요? 네. 오케이? 오케이? 올 한 해 어떻게 살자고요? 뻔뻔하게 살자. 자, 어떻게 하자고? 뻔뻔하게 살자. 올 한 해도 우리 일본 어, 푸른대학 학생분들이 즐겁게 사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저는 또 다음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